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보름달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상대방이 나를 생각할까 안할까, 생각할까 안할까 입니다. 상대가 여러 명이시면 여러 개를 뽑으셔도 되고요. 좀 스피드하게 리딩을 할 거라서 내용이 그렇게 알차지는 못할 수는 있어요. 근데 결과 위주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1번부터 10번까지 가장 끌리는 카드의 번호를 선택해 주세요. 번호가 많아서 좀 선택이 어려우신 경우에는 정지 버튼 누르시고 천천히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1번 카드 먼저 볼게요. 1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지금 많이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점점 더 이렇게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에 대한 생각들, 그리고 예전의 추억, 우리가 함께 했었던 것, 좀 닮은 사람을 보면은 문득문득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이 생각이 나거나 그럴 수도 있다라고 하고, 아무래도 이 생각이 날까 안 날까 이 부분이 현재 진행형보다는 아무래도 과거에 만나셨던 분들에 대한 질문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본다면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상대방은 1번 카드 뽑으신 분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만약에 지금 만남을 가지시는 분들이다 하더라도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생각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자, 그럼 1번 카드 리딩 마칠게요. 2번 카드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예전에는 좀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헤어지신 분이시라면은 예전에는 생각을 많이 하셨다라고 볼 수 있고 마음이 아팠다라고 하고, 현재는 자신이 어느 정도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에 대한 마음을 극복하고 현재 상태에 만족을 하고 있고 현재 상황에 안주하고 안정을 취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요. 현재 만남을 이어가는 분이시다 한다면 예전에 어떤 다투셨던 일이나 좀 속상했던 일, 서로의 마음이 좀 상했었던, 상할 법한 그런 일들이 있으셨다라고 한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회복을 하신 것 같고, 좀 마음의 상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풀리신 것 같아요. 화해를 하시고 극복하시고 잘 지내고, 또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 좋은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신다, 좋게 생각을 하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2번 카드 리딩 마칠게요.
3번 카드 볼게요. 3번 카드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지금 현재 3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생각하는 모습보다는 감정적으로 그리워하거나 감정적으로 생각을 하거나 그런 부분들은 좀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3번 카드 뽑으신 분들도 어떠한 생각의 대립, 서로의 의견 차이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많이 이렇게 좀 서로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다투신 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 예전에 만남이라면 많이 다투셨던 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3번 카드 뽑으신 분에 대해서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고 계신다기보다는 자신이 예민한 상태에서 지금 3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지켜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예민하지 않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나 때문에 예민할 수도 있겠다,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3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그래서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이 좀 더 많이 보이기 때문에 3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생각하고 있지 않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3번 카드 리딩 마칠게요. 4번 카드 볼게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에 대해서 조금 많이 서로가 달랐던 부분들이 보여져요. 그러니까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이 조금 더 감정적 감수성이 좀 발달되신 분이다라고 한다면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성적이고 판단력도 뛰어나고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생각한다라기보다는 자신의 삶의 위주, 자신의 삶에 좀 더 만족감과 안정감을 느끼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4번 카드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자신을 조금 더 생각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신의 생활에 만족감을 느끼고 있는 부분들이 보여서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생각하고 있지는 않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5번 카드 볼게요. 5번 카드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문제가 있었다면 그 부분 때문에 좀 회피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회피로 인해서 뭔가 관계가 잘 될 것 같으면서도 잘 되지 않는 그런 느낌들을 좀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 상대방 우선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5번 카드 뽑으신 분들에 대한 생각은 하고 있다. 하지만 뭔가 내가 행동을 하려고 했는데 행동하기에는 지금 어떤 상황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 자신의 생각적인 부분들이 좀 마무리되지는 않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은 5번 카드 뽑으신 분들에 대한 감정은 있는 모습으로 보여서 5번 카드 뽑으신 분들 생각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6번 카드 볼게요. 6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지금 헤어지신 분들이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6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생각하고 있어요. 헤어진 상황이 있었고 우리 관계에 평탄한 상황만은 아니었던 그런 모습이 보이기는 하지만 6번 카드 뽑으신 분들에 대한 생각, 그리고 어떠한 관계에 대한 희망, 좋은 생각들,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보여요. 그래서 다른 것보다 6번 카드 뽑으신 분들에 대한 생각으로 좀 가득 차 있는 그런 분위기여서 결과는 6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7번 카드 뽑으신 분들, 7번 카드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자신의 생활을 더 즐기는 분위기? 그렇게 보여져서 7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좀 진지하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나 그리워하거나 그러지는 않는, 생각할 겨를은 없는 그런 모습이 보여져요. 자, 그러면은 8번 카드 볼게요. 8번 카드 뽑으신 분 같은 경우엔 상대방이 하는 일이 많이 바쁘거나 자신이 새롭게 시작한 일이 있어서 그 일에 집중을 해야 하거나 그렇게 보여지기도 하고요. 생각은 나지만 자신이 이제 굳이 생각 안 하려고 다른 것에 더 몰두를 하는 그런 부분들이 보이고, 헤어지지 않으신 분, 지금 현재 만남을 이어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일만 너무 열심히 하는 그런 상대방 때문에 우리 관계가 뭐지? 대체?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상대방이 8번 카드 뽑으신 분에게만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8번 카드 뽑으신 분 또한 뭔가 약간 뜨뜻미지근한 그런 모습이 보여져서 이 상대방이 생각을 한다 안 한다 이렇게 본다면 생각을 하기는 해요. 생각을 하긴 하는데 모든 부분에서 1순위가 8번 카드 뽑으신 분만은 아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9번 카드 볼게요. 9번 카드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 상대방 표현은 잘 안 해요. 9번 카드 뽑으신 분들에 대해서 편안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사랑의 감정까지는 아닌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헤어지신 분이시라면 사랑하는 감정은 많이 정리가 되신 그런 부분으로 보이고, 우리 관계에서 남은 게 friendship 같은 우정 이런 부분들이 보여져요. 하지만 9번 카드 뽑으신 분들이 싫은 거는 아니에요. 싫지는 않지만 좋게 생각은 하고 있대요. 아예 잊은 거는 아니고 좋았던 일들도 많이 생각을 하고 편안하게 생각은 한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만남을 만약에 이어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남을 오래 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결혼에 대한 생각과 결혼에 대한 부담이 없는 그런 연인관계 그 사이에서 좀 갈등을 하는 그런 모습들로 보여져서 우선은 9번 카드 뽑으신 분 또한 상대방이 생각을 하기는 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10번 카드. 10번 카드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상대방이 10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생각을 한대요. 두 분의 관계에 그런 즐거웠던 일들, 좋았던 일들, 그런 일들 위주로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 안 좋았던 일들보다는 좋았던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만남을 만약에 이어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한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자주 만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떨어져 계시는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빨리 내가 10번 카드 뽑으신 분을 만나러 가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이고요. 거리감이 있는 그런 관계가 아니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그래도 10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생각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리딩 마무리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